그리고 오늘 색다른 여행을 떠날 예정이라는 한 분을 만나러 갔는데요.
아들하고 여행을 할 건데요. 아들이 저기 있습니다.
자, 함께 여행을 간다는 아들은 보이질 않고 집 안에서 무슨 여행을 한다는 건가요?
어, 아들.
비밀은 바로 이 노트북 안에 있습니다.
저 경치 좀 보세요.
예.
저기 산 밑에 마을 있는 거 보이세요?
자, 아들이 가리키는 손가락을 따라서 영상을 움직여보면
그래, 어디? 어디로 볼까? 오, 이제 보인다. 어, 어, 역시 멋있어.
자, Santiago 순례길의 생생한 풍경이 실시간으로 눈앞에 펼쳐집니다.
어?
차.
세계 최초로 히말라야 등정 과정을 브이알 영상에 담았다는 아들 재훈 씨. 이번에는 부모님을 위해 Santiago 순례길을 담았다는데요.
아들 얼굴 좀 보자. 아, 이거 멋있다.
이렇게 같이 보니까 같이 여행 온 것 같아서 되게 기분 좋네요.
어, 사랑해.
<laughs> 아, 이렇게 하트도 보내주시고.
가족끼리 이렇게 여행을 다닌 것도 굉장히 인상 깊은데, 어, 혼자 또 브이알 카메라를 들고 어, 험한 곳에 또 경치 좋은 곳에 다니면서 이렇게 영상을 보내, 보내주니까 그것도 굉장히 즐거운 느낌이 듭니다.
비록 몸은 떨어져 있지만 가족들은 저와 함께 Santiago 순례길을 걷는 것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죠. 마치 제가 방에서 브이알로 촬영한 히말라야를 보면서 그때의 기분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것처럼요.